그 무성 영화를 보시면서 아, 이 장면 진짜 절묘하다 막 이렇게 생각을 하셨던 그런 순간 있으셨을 것 같아요. 강동원 배우님은 어떠셨어요?
뭐 저는 감독님이랑 작업을 이제 꽤 해봤고 그리고 감독님 스타일을 아니까 영화를 보면서 어 뭐 되게 절묘한 장면들은 많았는데 그 뭐 뭐 이를테면 탁구공 같은 것들이 막 튀기면서 저 뒤에 이제 어떤 인물이 쑥 형체가 보이고 이런 씬들 저는 너무 좋게 봤고요.
네. 맞아요. 네.
그 뭐 M 때도 그랬고 형사 때도 그랬고 뭐 그리고 이제 더 그 뭐냐 더 킬러스의 무성 영화도 그렇고 되게 비슷한 지점들이 저는 많다고 봤어요.
네.
역시 감독님의 색깔이 그대로 묻어 있고 어, 그 자, 전체적으로 다 너무 좋았고 음 뭐라고 할까? 그 진짜 아까 감독님이 말씀하신 것처럼 진짜 아 그렇지 영화는 또 이런 맛이 있어야지라는 생각도 오랜만에 느꼈고 첫, 첫 시작부터가 되게 막 그 두 명이서 막 그 세트장 위에 뛰어다니는 거죠.
예.
저예산으로 정말 <laughs> 어, 너무 좋았었어요.
네.
네.
그러니까 강동원 배우님은 약간 보면서 아, 저거 뭔데? 저거 어떻게 찍었지? 이것까지 다 약간 상상하면서 보셨을 것 같다는 생각도 들더라고요.
그렇죠. 그 그리고 막 그 어떤 그 감독님이 원하는 그 씬을 만들기 위해서 막 밀가루 뿌리고 막 이럴 때도 보면서 아 저거 예전에 되게 하고 싶어 하셨던 건데 아 그 봐서 좋다 싶더라고요.
네.
네.
아, 그런 것도 있으시네. 아, 맞아. 강동원 배우님 그것도 여쭤봐서 약간 그 무성 영화 얘기하셨잖아요. 보시면서.
아 저는 이거 어, 어, 관객분들 어떻게 생각하실지 모르겠는데 저는 이게 진짜 무성 영화인 줄 알았어요. 제목이 더 킬러스고.
음.
왜냐면 영화 시작할 때 이렇게 진짜 그 흑백 화면에 빨간 글씨로 더 킬러스 뺨 뜨고 아 드디어 이, 이 영화는 마지막에 하이라이트는 제목도 더 킬러스구나. 그리고 좀 있다가 조그맣게 시계 위에 무성 영화 나오니까 아, 와 감독님 이제 정말 대사도 없이 정말 정말 대사를 아예 다 없애버리는구나. 그런데 갑자기 시작하자마자 바로 대사가 시작하는 거예요. 그래서 어? 뭐지? 나레이션은 그래도 있다는 건가?
응.
이러다가 좀 있으니까 말도 해요. 그래서 어? 뭐지? 분명히 무성영화라고 해놓고 그 말이 너무 많더라고요. 무성영화 치고는. 그래서 중간쯤에 아 이게 제목이 무성 영화인가 보다. <laughs> 그때쯤 깨달았어요.
네.
네.
아니 근데 감독님 이 질문을 배우님들한테도 받았을 것 같아요. 그 출연하는 배우님들한테도. 배우님들은 아니 무성 영화인데 이렇게 대사도 많고 이렇게 나레이션도 많고 이런 얘기 안 하셨어요?
아, 나레이션은 좀 없었어요. 처음에는 나레이션 없었는데 난 너무 쉽게 왜 이 얘기가 너무 쉬운 거 아닐까.
음, 네. 아.
근데 감독님 너무 어려워요. 뭐, 뭐 그래? 그래서 좀 친절한 명세 씨의 모습을 보여달라 그래서 그래, 그렇다면은 조금 친절하게.
아, 네.
그래서 나레이션은 몇 개는 있었고 몇 개 있었는데 조금 더 친절하게 들어간 거예요.
아. 네.
그러니까 아마 <clears throat> 그러니까 우리, 우리 동원이 형이랑 그, 그 형사 찍을 때 이 에피소드 잠깐 하나만 얘기하면, 그러니까 이를테면 이제 하지원 씨랑 그 검술 대결하는 장면이 있어요.
네.
근데 동원 씨한테 제가 설명한 거는 이거는 지금 다방에서 만났어.
음.
그래서 요건 여기까지는 술집이야.
음.
취했어, 이 여자가. 취했고 네가 호텔로 모시고 가. 근데 갑자기 네가 무슨 짓을 하는 줄 알고 여자가 화가 나서 너를 내쳐.
음.
그래서 너는 저쪽 굴러 떨어진 거야. 그래서 나는 그게 그런 뜻이 아닌데 이렇게 쫙 하면 동원이 형은 다 알아듣더라.
오.
음, 재밌겠다.
영혼은 쌍둥이니까. 네.
재밌겠다. 재밌겠다. 그러니까 모르는 것은 하지원이지만 이게 갑자기 무슨 무술 장면, 액션 장면인데 갑자기 감독이 그런 이상한 소리 자꾸만 야한 얘기만 하는 거.
아.
그러니까 이게 사실은 그 내러티브적으로는 포교인 하지원 남성과 그 범죄자일 수 있죠.
아. 네. 음.
그 살인 킬러인 강동원과의 싸움이죠.
네.
저는 그 느낌들이 사랑하는 사람들이 어쩔 수 없이.